하, 잘도 버티고 있군. 상황은 어떻지, 릴리트?
네, 폐하. 상황은 순조롭답니다. 다만 특이사항이 하나 있네요. 추정컨대 역시 구원자의 소환에 초시공 운명 결속자 탐색 프로토콜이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상하게도 본래 소모되어야 할 리소스보다 훨씬 많은 양의 대가가 지불되었어요.
훨씬 많은 양의 대가가 지불되었다고?
네. 그래서 아폴리온은 본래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약화된 상태로 각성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단 말이지.
네. 하지만 어쨌거나 목줄은 순조롭게 완성되고 있으니 근시일 내로 탑에 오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 좋다. 어서 눈을 뜨거라, 아폴리온. 어서 깨어나 지상의 삿된 존재들을 심판하라. 종말의 여신이여. 과거에 네가 그랬듯이.
목줄이라. 영 좋은 기억은 안 떠오르네. 그렇지?
목줄 싫어. 근데 마녀야, 정말 괜찮아? 마녀는 저 여왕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목줄 같은 무서운 거 채워도 돼?
응, 괜찮을 거란다. 목줄. 그것은 정령들을 사역하기 위해 아주 먼 옛날 오만한 인간들이 개발한 도구.
싫어. 더 이상은 싫어.
그 어떤 정령이라도 한 번 목줄이 채워지고 나면 정령술사의 어떠한 명령도 거스를 수 없다. 구원자님이 사용한 건 물렁한 정령술과는 다른 완벽한 지배의 수단. 수많은 정령들이 목줄로 인해 고통받았고 그건 아이라도 예외가 아니다. 목줄은 분명 정령들에게 있어서 아주 끔찍한 것이지만
홍냥.
부디 저를 용서하시기를, 폐하. 당신이 지닌 상냥함은 반드시 제거되어야만 합니다. 이야기의 완벽한 결말을 위해서. 이번에야말로 정말 잘 풀리면 좋겠구나. 그렇지, 영아?
아, 아. 몸을 구성하는 감각이 점점 달라져가는 것이 느껴진다. 따스하게 느껴졌던 세상에서 온기가 느껴지지 않는다. 내가 아끼고 사랑했던 소중한 존재들의 얼굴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나지만 그들을 떠올릴 때마다 점점 마음 한켠이 식어가는 게 느껴진다. 나의 세상은 분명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이었는데 점점 그것이 무가치하게 느껴진다. 이것이 나의 본질, 끔찍하디 끔찍한 내가 혐오했던 나 자신. 변하고 싶지 않아. 구원자님, 구원자님이 보고 싶어. 나의 운명, 나의 구원자. 부디, 부디 저를 구원해주세요. 제가 사라져버리기 전에.